청년 창업자 발굴 육성을 위한 창업허브센터가 지난 24일 경북 의성군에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18년 8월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한 지역수요 맞춤지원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된 의성군 창업허브센터 조성사업은 창업 공간과 주거 공간이 집적된 원스톱 공간 구성을 통해 창업의 중심지 기능을 수행하고 청년 유턴 분위기를 조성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사업으로 총 사업비 30억 원을 투자해 지상 4층의 규모로 건립되었습니다. 지난해 12월 준공된 창업허브센터는 연면적 994㎡ 규모의 건물로 1층은 Co-working space로, 2층은 입주자의 맞춤 창업공간, 3층에서 4층은 기숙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특히 1층은 개방형의 공간으로 평상시에는 휴식과 커뮤니티, 여가 공간으로, 교육 및 회의 시에는 회의실과 교육실로 운영하며 창업자의 소통 공간으로 활용할 뿐 아니라 지역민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한편 창업허브센터 입주 자격은 만 19세 이상 45세 이하의 예비 청년 창업자로 거주지에 제한은 없으나 타 시군 거주자를 우선 모집합니다. 현재 6팀 10명의 예비 창업자가 입주했으며 창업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아 다양한 창업 아이템으로 청년 창업의 꿈을 이뤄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